가은이, 아, 가은이 아직도 다리가 안 좋은가요? 꼭 인터넷 방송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예배보다. 그죠? 자, 가은이 다리 어떻게 다 났어요? 네. 도현이, 도현이는 어저께 왜 어저께 연락을 안 받았니? 별일 없지? 자, 말씀들 많이 썼네. 우리 선생님들이 시편 말씀 쓴 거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 줄 거예요. 자, 오늘 이따가 또 숙제를 내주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 한 일, 이 분 동안 서로 한번 이 카톡으로 인사해 봅시다. 잘 지냈는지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도 선생님들한테 안녕하세요 인사 서로 한번 해볼까요? 이 시간 잠깐. 어, 또 하기 싫어? 하라고 할 땐 안 하고 안 할 땐 또 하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하선이, 오케이. 승아, 하원이, 설병화는 누가 했어요? 아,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 선생님이 하셨어요? 아이, 철영, 아, 태민이. 아, 다 안녕하세요 하니까 선생님하고 막 이름 부르고 하네. 자, 선생님도 이름 불러도. 하, 하원이, 최하은, 하은아, 안녕. 하은이 살아있었니? 현준이도 안녕. 지우 그만해. 지금 은희가 한 거니 아니면은 준이가 한 거지 현욱이가 한 거니? 현욱이가 어저께 조금 깨병을 부렸다고 하는데 현욱이 괜찮니? 자, 오케이.
영주 니은
뉘, 뉘에 누구예요? 뉘에? 제 연예인 전도사님 얼굴 이렇게 한 친구 누구예요? 누구야? 자, 인사 이제 그만하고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 준비된 친구들. 성경책 준비된 친구는 삼구이칠 육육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저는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성경책 준비됐습니다. 삼구이칠육육. 자, 궁금하시면 삼구이칠육육. 자, 오케이. 좋아요. 도현이도 준비됐고, 하선이 준비됐고, 자, 어, 지우도, 도희도, 또, 어, 예주도 안녕. 성훈이도 그렇고, 어, 좋아요. 어, 태민이도, 자, 승아도 성경책 다 준비됐네. 삼구이칠만 누른 거는 허락 안 돼. 삼구이칠까지 눌려주세요. 자, 오케이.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여기 현장에 온 친구들은 성경책만 가지고 있지 말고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자,
네, 조, 재현이. 네.
어, 재영이도 규민이도 들어왔구나. 안녕. 어, 박정원 권사님도 들어오셨네요. 네. 이 장 사 절 맞아요. 고린도전서 현준이, 어, 좋아. 이 장 사 절. 자, 찾은 친구들은 본인 성경책 보고, 그리고 찾지 못한 친구들은 이 앞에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현장에 있는 친구들은 우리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이 어머 저렇게 크게 성경을 읽어 할 정도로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준비됐나요? 자, 오늘 현서하고 또 서은이가 오늘 왔어요. 어, 순간 마스크 쓰니까 헷갈렸어. 자, 오늘 우리 육 학년 친구들이 왔어. 너무 반갑다. 일 년 만에 보는 것 같아. 오, 이 년 반. 욕 같잖아. 이 년 반. 자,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있는 친구들 준비됐나요? 우리 선생님들도 준비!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뭐하고 있니? 나 혼자 읽고 있니? 자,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자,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좋아하겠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자, 오늘 한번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자, 준비 시작!
매일매일 성령 파워.
다시 한번 시작!
매일매일 성령 파워.
한번 전세를 따라해볼까요? 매일 매일 성령 파워. 자, 준비 시작! 매일 매일 성령 파워. 자, 자, 영상으로 하는 친구들 한번 따라해볼까요? 시작! 매일 매일 영상 파워. 영상이 아니라 영성 파워. 자, 성령 파워. 자, 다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관리 들어가지고 그래서 초대하면 돼.
자, 뭘까요?
새로 고치.
발음 정확하게 개 이러면 안 돼요. 강아지예요. 무슨 강아지일까? 로봇 강아지. 근데 이 로봇 강아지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초대.
어떻게 알아? 화면이 멈췄는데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요? 멈춰 있잖아요. 움직이는 것 같아요? 멈춰 있는 것 같아요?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움직인다 손. 자, 우리 영상 올리는 친구들도 움직인다 일 번, 안 움직인다 이 번.
오케이.
자, 영상으로 자, 우리 친구들 손 한번 들어보는 거야. 지금 움직이고 있다.
아니,
자, 안 움직이고 있다.
아, 지금은 안 움직이죠.
아니, 그러니까 느낌으로 찍는 거죠. 자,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화면도 멈춰 있어.
친구 관리.
자, 움직여 안 움직여요?
친구 관리 들어가. 친구
움직여요. <laughs> 자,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 로봇 강아지가 왜 안 움직일까요?
전원이 안 켜졌잖아요.
전원이 안 켜져서?
네, 화면 저 얼굴만 보지 말고.
얼굴만 보면 알아. 얼굴이 어디예요? 여기에 얼굴?
머리에 아니.
꼬리?
네. 소리가 이상하네요.
자, 우리 철이가 배가 아파서 그래요. 아니면 배가 고파서 그래요. 아니면 속이 뒤집어서 왜 그럴까요?
배가 아프고
자, 일 번 배 아파서 그렇다. 이 번 배고파서 그렇다.
꺼졌어. 잠깐 영상.
안 된다. 톡 다시.
화면가 뒤집어진 것 같아요. 아, 제일 배가 아픈 거랑 배가 아픈 거 뒤집어진 것 같아요.
자, 다시. 어, 오기 전에 테스트를 좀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아, 내, 내 전화기로 내가 얘기하면 잘 들리려나? 자, 들어왔나요?
화면이 깜깜한데? 화면이 깜깜해.
예, 다시 나갔다 다시 들어와요. 다른
자, 제 목소리 들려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세요.
이제
오케이, 잘 들린다고 합니다. 오케이, 갑니다. 자, 철이가 배를 움켜쥐고 있어. 왜 그럴까요? 배고파서, 배 아파서, 아니면 방구 끼려고 뭘까요?
체해서.
체해서? 아니에요. 배가 고파서. 우리 친구 배고프면 눈 뒤집혀 안 뒤집혀요? 하루 굶어봤어요? 안 굶어봤어요? 그럼 뭐든지 먹어볼 수 있겠죠. 이틀 굶어봤어요? 안 굶어봤어요? 안 굶어봤죠. 만약 이틀 굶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집에서 좀비처럼 헤매고 댕겨요. 냉장고에 뭐 없나? 거실에 뭐 없나? 방에 뭐 없나? 먹다 남은 과자, 안 먹으려고 버린 과자 막 저 구석에 있는 거 찾아서 먹으려고 하죠. 자, 철이도 배가 고파요. 그럼 어떻게 될까? 먹어야 되겠죠. 자, 첫 번째 보였던 강아지 왜 안 움직일까요? 건전지가 없어요. 건전지가 없으니까 강아지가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철이도 배가 고파가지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 친구들 믿음의 사람들은 뭘 먹어야 될까? 뭘 먹어야 될까? 밥은 당연히 먹어야 되고, 믿음의 사람들은 말씀을 먹어야 돼요. 자, 기도는 뭐라고 했을까? 기도는 호흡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호흡. 말씀은 내 영, 내 영의 육식, 내 영의 피와 말씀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성령 충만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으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기억해요, 동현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지금 화면 안 나와 지금.
화면이 안 나온다고?
아니 안 나와. 화면도 안 나와.
소리가 이상해요.
나만 나와요.
소리가 로봇 같아요. 로봇 같아요.
어, 소리가 이상해요.
소리가 이상해요. 잠시만요.
지금 그 나미 톡 시절 여기다 들어가면
네, 맞아요.
그 여기 들어가면 화면이 안 나와.
모르는 애들이 있어서.
화면 안 나와.
양말이.
있는 거예요. 어? 양말 왜? 양말 예쁘잖아.
한번 봐봐요. 화면 나오는 거.
자, 나오나요?
잠깐만요. 다시.
자, 이럴 때 지루할 때 우리 선생님들 아이들한테 인사 좀 해주시고 말 좀 걸어주시고 하면 돼요.
선생님 보세요.
이게 인터넷 때문에 그런가?
어, 시작.
왜 그러죠?
조금 전에는 인터넷이 안 잡히는데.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들어오나요?
예, 들어옵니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맛 안 나겠다. 또 끊겨가지고. 하지만 집중해서 예배 드립시다. 자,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화면 잘 나온다. 숫자 예, 눌러주세요. 지금 화면 잘 나오고 잘 들립니다. 일 일 일 일 일 눌러주세요. 일 가장 많이 누른 친구들. 자, 들리나요?
얼굴 너무 웃기게 생겼어.
우리 친구들 잘? 아, 내 목소리가 작아요? 아, 오케이, 좀 더 크게 해보죠.
엄청 작아요.
엄청 작아요?
네. 근데 멈춰.
셋. 잘 들려요? 바쁘다.
음, 소리 잘 들리나?
오케이, 잘 들립니까?
소리 잘 들려?
잘 들리죠?
네가 소리를 켜.
자, 니네 우리 친구들 스피커 이거 볼륨을 줄여놓는 거 아니죠? 최대한 크게 해주시고. 오케이. 자, 사도 바울은 누굴까요? 흥혁아.
선생님 소리가 겹쳐 나와요.
다른 분들이 얘기해 주시면 같이 소리가 들어가겠죠. 네. 그러니까 저만 얘기해야지 제 소리만 들어가겠죠. 자, 우리 친구들 잘 들려요? 전사님 목소리? 아직도 살짝 로봇 같아요.
조금 좀 울리나?
셔우, 셔우. 다음 주는 전사님 에어팟을 끼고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전사님 소리만 들어가지 않을까? 이 소리가 지금 일로 들어가나요?
예, 이 소리가 이쪽으로 들어와야 때문에.
그죠? 음. 그러면 제가 거기를 블루투스를 연결을 하면 제 소리만 일로 들어가겠죠? 음. 오케이. 좀 소리가 안 좋아도 좀 참아주시고 말씀 이어서 봅니다. 소리가 이상해 많이? 어, 많이 이상한가요, 집사님? 들어보세요. 한번 선생님들이 지금 못 들어봐요? 어떤지? 안 들려요. 자, 오늘 예배 마칩시다. 기도하고. 오늘 예배 못하겠다.
소리 엄청 이상하게 나와요. 이어폰 끼는데.
이상하게 나와?
네, 제가 한 목소리가 엄청 이상해요.
소리를 소리를 좀 올려달라는데?
진짜 이상해요.
소리?
아, 갑자기 순간이동했어.
최대한 올렸는데도
너무 작아요. 난 괜찮은데.
얼굴 너무 웃기게 생겼어.
은서는 괜찮고. 너무 소리, 소리가 작아. 좀 올려주세요. 네.
나 최대한 올렸는데.
말씀해.
자, 지금은 어때요? 우리 친구들 잘 들려요? 여기가 울려서 약간 로봇 같은 소리가 날 수도 있고, 전사님 사실 로봇이야. 그래서 소리가 그럴 수 있어요.
로봇
자, 아직도 소리가 작나요? 마이크 문제 같은데. 아니야, 내 문제야. 그렇지?
에코 죽였어요.
다시 들어왔어요.
자, 됐나요?
이제 잘 들려요. 한번 봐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는 어때요? 오늘 예배가 끝내서 유튜브 방송으로 갑시다. 예배하지 말고. 자, 전사님 질문하고, 전사님 질문하고.
어, 정, 정빈이 들어왔다.
폰 자체가 문제인 것 같아요, 정빈이. 그럼 네 폰을 가지고 와봐라, 일로. 정빈아. 됐다. 어떻게 잘 들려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자, 잘 들리나요? 더 이상한데. 어느 정도? 네. 네, 태민이. 아, 잘 들려요? 자, 너무 울리는데.
됐다.
자, 좀 이상하게 들려도 이쁘게 들어주세요. 빨리빨리 끝내고 이러다가 한 시간 넘게 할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괜찮겠어요? 아직도 작은데 소리가요. 승아, 승아야.
승아 볼륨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스피커폰을 귀에다 바짝 대. 저흰 작아요.
최대한 집중해서
음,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 키 클 수 있어요.
나는 괜찮은데.
자, 어때요? 지금 잘 들려요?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어떻게 잘 들려?
잘 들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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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요?
잘 들려요.
들려요? 오케이, 갑니다. 그럼 전사님이 더 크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누구였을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예수 믿는다. 너 예수쟁이야? 잡아가는 사람이었지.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만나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사람이었는데 오히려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왜 예수를 믿으라고 했을까, 동혁아? 진짜 하나님이니까. 사도 바울이 생각하기에 진짜 하나님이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아니요? 안 들려? 어떡하지?
들려요. 저는 들려요.
작아도 소리가 너무 작아요.
들리는데 애들이 아니 자기네 폰 자체에서 소리
네. 자, 폰을 한번 올려봐요. 소리를 올려보세요. 소리를 최대. 자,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과 실라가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왜 갇혔냐면 예수님을 믿으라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잡히게 된 거죠. 모진 고통과 모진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매질을 받게 되고 그 다리에는 쇠사슬까지 묶이게 돼요. 쇠사슬까지 묶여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과 실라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화면을 흐리고 움직이면 화면이 흐리대요. 이쪽으로 비춰주셔야지 조명 때문에. 오늘 엔지다 엔지. 자, 좀만 참아요. 좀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자, 감옥에서 이들은 원망하거나 슬퍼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과 이 바울과 실라는 오히려 이 감옥에서 하나님을 표정이 어때요? 원망하는 것 같아요? 감사하는 것 같아요? 기뻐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최악의 조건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어떤 일이 벌어졌냐? 옥문이 열리게 되고 그리고 발에 쳤던 쇳덩어리가 풀리게 됩니다. 그런데 감옥 앞에 누가 서 있을까? 항상 몽둥이 들고 누가 서 있을까? 경비원이 서 있겠죠. 그죠? 도망가는지 안 나가는지. 그런데 문이 열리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 이 경비원이 나 이제 죽었구나, 이제 죽었구나를 죽으려고 했죠. 근데 사도 바울이 죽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병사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 가족과 이 친구와 또 이 가족들이 예수님을 다 믿게 됐어요. 자, 사도 바울이 그러면 왜 감옥에서도 찬양을 할 수 있고 이 감옥에서도 예수 믿으라고 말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아까 전에 율동하면서 전사님이 했던 게 있는데 기억나요? 뭐 때문에 그랬을까? 성령? 뭐였죠? 성령? 파워. 성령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성령의 힘으로 사도 바울과 실라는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힘든 가운데 있었지만 그 환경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고 찬양할 수 있었고 예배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기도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행복할 때나 또 외로울 때나 고통스러울 때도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분명히 함께 계셔요.
아멘.
내가 혼자인 것 같은데, 되게 힘들고 외롭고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그 순간에 나는 못 느끼지만 하나님 분명히 우리와 함께 계셔요. 내가 사람을 보고 다른 걸 바라보고 느끼지 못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할 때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 우리 친구들 언제나 말씀, 성령, 기도 충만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도 성령님이 함께 계신 걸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보며 또 성령 충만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숙제를 하나 또 이번 주 내줍니다. 이번 주 숙제는 시편 일 편을 쓰는 거예요. 시편 몇 편? 시편 일 편. 시편 일 편은 길지 않아요. 알았죠? 자, 쓰면 써, 쓰, 써서 사진을 똑같이 올리고 또 외울 수 있는 친구들은 외우면 전사님이 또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잘 들었나요? 시편 일 편 쓰기. 오케이? <laughs> 간단하게. 자, 우리 친구들 잘 들리나요? 들었어요? 자, 시편 일 편 맞아요. 이번 주 시편 일 편 써서 써서 똑같이 올리는 거예요. 자, 저번 이번 주 이번 주 올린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명단 체크해서 시우 편의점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상품권을 온라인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나중에 만나서 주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자, 내볼까요? 다음 중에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마음에 무엇이 가득하였나요? 자, 무엇이 가득하였을까요? 분노, 불안, 기쁨, 걱정. 정답은 맞아요. 삼 번. 사도 바울 안에는 분노도 아니고 불안도 아니고 걱정도 아니고 감옥에 있었지만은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오케이. 문제 잘 맞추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문제. 다음 중에 바울이 무엇을 했을 때 성령님이 힘을 주셨나요? 장난과 싸움, 짜증과 불평, 운동과 게임, 기도와 찬양. 정답은 몇 번일까요? 장난과 싸움, 짜증과 불안병, 운동과 게임. 우리 친구들이 잘하는 거. 이거 말고 사도 바울은 뭘 했죠? 기도와 찬양. 사도 바울은 뭘 했죠? 기도와 찬양. 사도 바울은 뭘 했죠? 기도와 찬양. 가은이는 뭘 했죠?
기도와
가은이는 뭘 했죠?
기도와 찬양.
장난과 싸움, <laughs> 짜증과 불, 운동과 게임. 현수는 뭘 했죠? 삼 번 운동과 게임. 정답은 땡. 자, 용혁이는 뭘 했죠? 힘들 때 뭘 했죠?
한 게 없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상황 갈 때 기도와 찬양, 알겠죠? 내가 기쁠 때만 찬양하고 신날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 때에도, 아플 때에도, 슬플 때에도, 눈물이 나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숙제 뭐라고 그랬죠? 시편 일 편 말씀 쓰기.
일 편.
승아 이미 끝났어. 뭐 사 번이야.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어, 찬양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이곳에 있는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도 외롭고 슬프고 스트레스 받고 걱정이 많을 때에도 우리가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짜증, 불평, 화내고 욕하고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 앞에 감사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찬양하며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도 잘 안 들려요? 우리 친구들 잘 들리나요? 오케이, 들리니까. 자, 함께 찬양합니다.
조그만 아이의 보리떡
조그만 아이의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예수님 축사. 오늘 누가 했어요? 먹이셨네. 기존에 있는 하세요. 그냥. 먹는 어린아이의 정성, 그 작은 헌신이 굶주린 많은 사람들 먹이고도 남았네. 예수님 나도, 예수님 나도 그런 아이가 원합니다. 나의 작은 정성 축사하시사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게 하소서. 나의 작은 마음 받아주소서. 예수님께 굶주린 많은 사람의 마음 주의 사랑으로 채우게 하소서. 자, 드린 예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음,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세상을 이끌어갈 만한 영향력 있는 자로 하나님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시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릴 수 있도록 주의 백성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 예물이 오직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복음을 위해 쓰여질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 때문에 걱정과 염려 가운데 있는 우리 많은 친구들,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음, 세상을 나가보니 폐화방, 또 마트, 또 식당, 여러 곳에서 사람들은 코로나 걱정하지 않고 즐겁게 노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또 우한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모든 모든 바이러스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전과 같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 학교 가는 친구, 학원 가는 친구, 집에 있는 친구들 하나님 우울하지 않도록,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주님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안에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혜림이도 들어왔나요? 정재도 들어왔네. 자, 또 누구 들어왔어요? 정재도 들어왔고 정윤이도 들어온 거야? 정윤이도 들어왔고, 네?
민하.
어, 미나도 들어왔고 혜림이도 들어왔고 많이들 들어왔네요. 자, 예배 잘 드렸네요, 우리 친구들. 오케이, 마무리 아멘. 역시 수준이. 자, 이번 주 숙제는 시편 일 편입니다. 그리고 어, 이번 주 이십삼 편 보내준 거 선생님들이 체크해서 선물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한 주 동안도 잘 지내고 승리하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 현장에 있는 친구들은 도 인사도 하고, 또 현장에 있는 친구들은 온라인을 드린 친구들에게 손 한 번씩 흔들어 주시고 너희도 빨리 와서 예배드려 라고 손 한 번 흔들어주고, 자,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반들이 없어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빨리 와서 이 반들을 좀 채워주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 또 봐요. 안녕 안녕. 뾰로롱 뿅뿅뿅뿅 뿅 슝.